이공이사 고삼 십일월 수능 지구과학원 일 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은 건열, 사층리, 연흔이 나타나는 지층의 단면을 나타낸 것이다. 바로 갑시다. 자, A, 연흔. 물결 자국이죠. 어, 이거 연흔이고요. 됐죠? B, 사층리네요. 됐죠? C, 갈라져 있네요. 건열. 끝났죠? 자, 문제 지층 A, B, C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고르라 그랬네요. 자, 갑니다. 기역번에 A는 건열, A는 연흔이죠. 이번에 B의 퇴적 구조를 통해서 지층 역경 여부, 그쵸? 판단할 수 있죠. 역경된 거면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약간 경사가 반대로, 그죠? 됐죠? 있습니다. 뒤번에 C가 형성되는 동안에 건조한 환경 노출, 논바닥 갈라진 것 같은 거라죠, 쌤이. 그죠? 됐죠? 어, 건조, 어, 갈라진 거, 그죠? 맞죠? 맞습니다. 답은 니은 디귿, 니은 디귿. 사 번 맞네요. 되겠죠? 이공이사 고삼 십일월 수능 지구과학원 일 번 문제 풀이였고요. 정답은 사 번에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